이제 수능이 코앞입니다. 오늘은 수능 보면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생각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이것만 안 해도 태도 측면에서는 무조건 상위 삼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학폭전문 한상훈 변호사입니다. 수능 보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생각 세 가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첫째, 무조건 맞추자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이 생각은 강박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 수능날 막상 시험지를 받으면요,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이런 강박이 계속 듭니다. 특히 초반 문제일수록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초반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 압박이 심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은 듯한 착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수능이 워낙 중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무조건 맞춰야 한다는 강박이 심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초반 문제일수록 쉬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왠지 쉬운 문제에서 스킵해서 넘어가는 게 찝찝합니다. 이런 쉬운 문제를 넘기면 다음 문제를 어떻게 푸냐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죄송하지만 이런 생각은 오기이자 만용입니다. 처음에 시험지를 받아들고 문제를 풀면 시험 초반에는 뇌가 활성화가 안 돼서 평소보다 실력 발휘가 안 되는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바퀴 돌고 오면 쉽게 풀릴 수 있는 쉬운 문제도 처음에 잡으면 시간 오래 걸리고 삐걱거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스킵 안 하고 오기를 부리면서 풀어내겠다고 시간을 끌다 보면 나중에 시간이 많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맞추자라고 하는 강박이 정말 정말 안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찍먹해보고 과감히 넘어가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나중에 한 바퀴 돌고 와서 풀면 일 분, 이 분 컷이 날 게 괜히 고집부리다 오 분 컷이 나버리면요, 이런 문제가 선의 문제만 쌓여도 나중에 지문 못 읽고 두 개 날리는 건 일도 아닙니다. 그런데 수능 시험장에 막상 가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꼭 이런 실수를 한 번 이상 하게 됩니다. 이게 신기해요. 아무래도 수능 시험이 너무 큰 시험이라 알면서도 당하는 거겠죠. 그러니 저희 구독자 여러분은 한 번 더 명심해 주십시오. 여기서 잠깐, 이젠 학폭하면 진짜 큰일 나. 까딱하면 삼수에도 대학 못 가거든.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외쳐보자. 학교폭력 멈춰! 멈춰! 학폭 고민 상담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줘. 수능 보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생각 두 번째는요, 이 문제는 당연히 맞추는 문제라는 생각입니다. 아까 첫 번째는 무조건 맞춰야 된다는 강박을 말씀드렸는데요. 두 번째는 조금 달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영어 듣기 문제를 푼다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잠깐 딴 생각하다가 놓쳤어요. 현장에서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생각보다 멘붕이 너무 크게 옵니다. 영어 듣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다시 들을 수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그 문제를 틀렸다고 봐야 되는 건데, 평소에 나는 영어 듣기는 다 맞았거든요, 항상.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수능 시험에서 영어 듣기를 틀리게 생긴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평소에 이 등급 나오던 게 삼 등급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이 엄청나게 멘탈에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돼요. 그리고 그렇게 멘탈이 나가다 보면 또 여기서 시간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능을 보실 때는 어떠한 상황도 다 벌어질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이 수능 시험장 시뮬레이션을 하실 때요, 당연히 다리 떠는 놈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킁킁거리는 놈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이 쓰리엠 귀마개를 알차게 챙겨 가시겠지만 어느 정도 시선이 분산되고 어느 정도 시끄러울 수 있다, 이런 것도 감안하셔야 되고요. 얘기가 조금 옆으로 샜는데 영어 듣기 문제를 만약에 여러분이 못 들어서 실수로 틀리게 되더라도 절대로 당황하시면 안 돼요. 수능 시험장에서는 어떤 일이든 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프로게이머들도 롤할 때 대포 미니언을 놓치고 이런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멘탈이 나가가지고 게임 아예 던지나요? 탈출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어 듣기 한 문제 틀린 만큼 나머지 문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 풀어낸다, 뭐 이런 마인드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능 시험장에서는 무조건 당연히 맞추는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그게 영어 듣기 문제나 수학 일 번 문제라고 해도 말이죠. 오히려 이런 아집을 내려놓는 순간 성적이 훨씬 더 잘 나오게 됩니다. 수능 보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생각 세 번째는요, 바로 노래 가사와 멜로디입니다. 사실 이건 첫 번째, 두 번째랑 케이스가 달라요. 첫 번째, 두 번째 케이스는 내가 의식적으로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지만 세 번째는 좀 무의식적인 영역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노래 가사나 멜로디가 언제 생각이 많이 나냐면요, 시간 압박이 점점 심한 시험 후반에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요, 시험을 보고 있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근데 남은 문제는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좀 절망감이 들면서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하고 멘탈이 나가니까 갑자기 노래 가사와 멜로디가 무의식적으로 막 재생되고 플레이리스트가 틀어져 버립니다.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노래 가사와 멜로디가 떠오르지 않기 위해서라도 당연히 수능 보기 전까지 노래를 들으시면 안 됩니다. 잔잔한 클래식 정도는 괜찮지만 수능 금지곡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돌 노래들, 신나는 노래들 들으시면 절대 안 돼요. 카리나 업 들으시면 안 돼요. 아파트도 안 돼요. 또 중요한 게 시간 관리인데요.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 압박이 심한 후반으로 갈수록 마음이 급해질수록 노래 가사 같은 게 머릿속으로 계속 떠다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맞추자라는 강박을 내려놓고 이 문제는 당연히 맞추는 문제다라는 아집을 내려놓으면서 시간 관리를 좀 철저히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후반에 가서 시간 활용을 잘 못하고 휩쓸리는 일 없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딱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꼭 명심하셔서 수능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학폭 때문에 고민인 친구가 있나요? 그러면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을 저한테 걸어주세요. 함께 고민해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